그 다음에 그 중요한 것은 역이민을 해서 이제 어느 지역에 와서 사시게 되면 그 생활비를 중요시 생각을 하죠. 근데 저도 지금 현재 미국에서 한국하고 이제 원화와 한화가 그 차이가 많이 나기 때문에 좀 생활비가 적게 들겠지 생각을 하고 이제 왔어요, 개인적으로. 그래서 생활을 해보니까는 만만치 않네요. 왜냐하면 여기 인플레이션이 심해져 가지고 암만 달러 값이 비싸다고 좀 올라갔다고 하더라도 여기 물가가 매일매일 아주 계속적으로 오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서 식품 먹고 사는 거가 중요하지 않겠어요? 그래서 일반 이마트라든가 이런 동네의 그 마켓에 가서 뭐 과일이라든가 뭐 채소, 뭐 치즈, 우리가 일상적으로 먹는 그 식료품 값이 하여튼 무지 올랐습니다. 상당히 많이 올랐어요. 외식 같은 거는 뭐 여기도 외식 문화가 많이 발달해 가지고 배달 음식도 이제 배달해서 먹고 외식도 많이 하는 그런 나라인데 옛날 같지가 않습니다. 외식을 그렇게 자주 못 합니다. 그래서 생활비가 여기도 좀 생각하는 것만큼 저렴하게 들지 않는다는 거를 말씀을 드리고, 저희 같은 경우는 기본으로 말씀을 드리면 저는 지금 속초에 살고 있습니다. 속초 시내에 살고 있는데 이제 24평 아파트인데 뭐 저희는 아파트 비용은 들지가 않죠. 아파트를 저희가 소유하고 있는 거기 때문에. 근데 이제 검소하게 이렇게 살면은 한 2,000불 정도만 있으면 이게 한 300만 원 정도 됩니다. 월. 예, 그걸 이렇게 계산을 하면은 그 정도면은 그냥 검소하게 사는데 불편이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그 외식비가 한 100만 원 정도 들더라고요. 우리는 <laughs> 외식을 자주 해서 그런지 몰라도 뭐 맛있는 게 많고 또 먹고 싶은 것도 많아서 그런지 몰라도 한 외식비가 한 100만 원 드는 것 같아요. 그다음에 교통비가 이제 가스비, 차는 이제 현금 주고 샀으니까는 이제 그 가스비가 뭐, 한 5만 원 정도 들고 또 마켓비가 한 100만 원 정도 드는 것 같아요. 마켓비가 식료품 값이 그렇게 싸지가 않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아파트 관리비. 아파트는 내 소유주이지만은 이제 관리비를 내야 하는 관리비가 한 10만 원에서 15만 원 정도 월. 그 다음에 플러스 여행비 해가지고 이렇게 계산을 해보면 뭐 거의 조금 몇십만 원 차이 안 나게 한 300만 원 정도는 이게 드는 것 같아요. 월 생활비가. 그렇다고 해가지고 뭐 그렇게 뭐 막 절약하려고 애쓰지는 않아요. 뭐 먹고 싶은 거 먹고 뭐 그런 식으로 살아가고 있어서 한 300 정도는 두 명 생활하는데 그 정도면 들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 물론 뭐 경기 지역, 서울 지역은 좀 다릅니다. 그쪽 지역에는 여기보다 뭐 2배, 3배가 비쌉니다. 모든 게. 식비라든가 교통비라든가 주거비도 여기보다 두세 배가 비싸기 때문에 거기는 또 예산이 다릅니다. 예를 들어서 뭐 물가를 비교를 하게 되면요. 제가 빵을 좋아해서 그 단팥빵 같은 거 캘리포니아 로스앤젤레스에서 제과점 가면 단팥빵 하나에 요즘에 뭐 글쎄요 뭐 한 4, 5불씩 하는 것 같더라고요. 한 개에. 근데 여기는 그걸 빵을 전문적으로 싸게 파는 집에 가면은 한 개에 1,000원입니다. 1,000원. 1,000원이면요. 여기가 이제 지금 1불이면 1,500원 아닙니까? 그러니까 1,000원이면 굉장히 싸죠. 그래서 그러니까 거기는 경비를 절약하기 위해서 무인 사람이 지키질 않아요. 빵을 잔뜩 싸놓고 여러 가지 종류를 그래가지고 이제 크레딧 카드로다가 들어가서 무인 판매식으로 삽니다. 그러니까 뭐 10개 사면 10,000원이죠. 그래서 15개 사면 15,000원이잖아요. 그러면 그게 10불이에요. 10불씩 사면 15개의 빵을 골고루 가져올 수가 있어요. 그런 식으로 그런 빵집도 있고, 그 다음에 또 일반적으로 그 주변에 있는 그 식당들이 그 한식 뷔페도 많아요. 근데 한식 뷔페가 반찬 수도 뭐 한 10가지는 돼요. 먹을만 합니다. 뭐 돼지고기, 소고기, 닭고기 이런 것도 다 포함돼 가지고 그 뷔페가 있는데 보통 한 8,000원짜리도 있고 9,000원짜리도 있고 10,000원짜리도 있어요. 그리고 얼마나 쌉니까? 그런 거. 그래서 처음에 와가지고는 뭐 밥을 해 먹을 필요가 없겠다는 생각을 할 정도로 그 맛있게 또 얼마나 그 음식들을 맛있게 하는지 그거를 가끔 이용을 할 정도로 그런 한식 뷔페도 갑니다. 우리가 또 하여튼 형편에 따라서 먹는 거는 다양하게 선택을 할 수가 있어요. 뭐 절약을 하려면 절약도 할 수가 있으니까 그런 식으로 생각하시면 되고. 근데 얼마 전에 그 6명이서 친구들이 서울에서 내려와 가지고 6명이서 일반 그냥 뭐 보통 식당이죠. 식당에 가가지고 맛집이라고 하는 식당에 가서 그 6명이서 생선구이 해가지고 뭐 여러 가지 그 반찬 많이 해가지고 먹었는데 10만 원밖에 안 나왔어요. 그러니까 팁도 없고 뭐 세금은 물론 포함이 됐겠지만, 예? 그 10만 원만 딱 주면 됩니다. 그러니까 그 아주 그런 경우에는 굉장히 음식값이라든가 생활비가 적게 들겠다 생각이 들죠. 근데 이게 무슨 그 가랑비에 옷 젖는다고 그런 비용이 적은 것 같은데 이렇게 자주 그런 일이 있으면 이제 비용이 많이 듭니다. 그러니까 절약해가지고 검소하게 사시면 한 2인 가족의 이런 지방에서 한 300만 원 정도면 생활하는데 불편이 없다고 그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의료 그 보험에 대해서 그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제 대한민국에 들어오시게 되면 6개월이 지나면 자동적으로 이제 건강보험공단에서 연락이 옵니다. 보험이 가입을 하라고 했다고 해가지고 이제 외국 사람 신분인 경우에는 이제 좀 비쌉니다. 하지만 그 복수 국적을 회복을 하시게 되면 뭐 한 10만 원 정도 내외에서 이제 지불을 하면서 보험료를 지불하면서 혜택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그 의료보험을 가입을 하기 위해서는 그 집이 있는지, 그다음에 그 차, 자동차가 어떤 종류의 외제차인지, 그다음에 배기량이 300, 3000cc가 넘는지, 그다음에 은행에 예금한 거가 얼마나 있는지, 그다음에 부동산 관계가 얼마나 있는지, 그다음에 뭐 그 동산, 부동산 그 포함된 거죠. 뭐 그런 거에 따라서 이제 그 보험료가 책정이 됩니다. 그래서 의료보험을 들으시게 되면 바로 그 병원에를 가서 의료를 진료를 받는 거가 문턱이 낮아요. 미국처럼 그 의료보험이 있다고 해가지고 뭐 자기 주치의한테 미리 예약을 하고 그 예약해가지고 뭐 하루 만에 됩니까? 보통 일주일, 2주일 이렇게 이멀전시 아니면은 이렇게 여유를 갖고 그 예약을 해서 가게 되는데, 여기는 그냥 그 보험 카드가 있으면은 그냥 뭐 치과든 뭐 안과든 내과든 어느든지 그냥 가면 돼요. 아침에 그냥 가가지고 그 티켓 뽑아가지고 자기 순서대로 가가지고 의사를 만나볼 수 있어요. 그러니까 아주 아주 쉽게 쉽게 문턱이 아주 낮아요. 의사를 만나는 거가. 그런 거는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보험료가 얼마, 의료 비용이 얼마나 싸냐면요. 그 뭐 다른 병원 뭐 케이스마다 다르겠지만 치과 같은 경우에는 치과하러 외국에서 한국으로 많이 오잖아요. 근데 치과 임플란트가 싼 곳은 선전을 많이 해요. 여기 저 한국에 오면은 유튜브에서 아니면 그 텔레비전에서 아니 신문에서 치과 임플란트 한 개에 38만 원 정도 하는 곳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게 뭐 과대광고 가짜가 아니냐, 사기냐 아니냐 그런 말이 있는데 38만 원에 임플란트를 할 수 있는 것도 있고, 그다음에 충치 치료 같은 거는 한 5만 원 정도에 할 수 있습니다. 그 정도로 그 예를 들었습니다. 그 정도로 그 병원 진료에서 의사를 만나보고 처방을 받아서 약을 살 수 있는 그런 거는 문턱이 낮고 또 쉽게 쉽게 그런 치료를 할 수 있으니까 그런 점에서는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의사를 방문하는 것도 그래요. 그러니까 예약 없이 그냥 가시면 됩니다. 동네 전문의 의사들이 동네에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일단 그 보험이 만약에 없잖아요. 이제 6개월이 아직 안 돼서 의료보험 혜택이 안 된 사람들도 그런 의사를 만날 수 있는 좋아요. 그래서 그런 데 가시게 되면 이제 2만 원에서 3만 원 정도가 합니다. 진료비가. 그런 예약 없이 가가지고 진료를 받고, 그다음에 약 처방도 해줍니다. 진료도 해주고, 그런 다음에 이제 약 처방 받은 거를 가지고 이제 약국에 가가지고 약을 사시면 됩니다. 물론 이제 그 의사가 뭐 진료를 하고 엑스레이라든가 뭐 이런 그런 거를 피검사라든가 이런 거를 하면요. 보통 그 검사 결과가 당일날 나오든가 그 다음 날은 다 나옵니다. 아주 그런 거 굉장히 빨리빨리 나오는 결과가 그런 시스템으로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약 처방도 그래요. 만약에 보험이 이제 가입이 안 돼서 보험이 안 되면은 그 약을 의사를 꼭 만나야지만 약 처방을 받아가지고 약을 사 먹잖아요. 그러면 그 의사를 만나보려면 또 의료 비용이 또 2, 3만 원 들어야 되는데 그거를 또 절약을 하시려고 그러면은 그냥 자기가 먹고 있는 약봉지를 가지고 약 이름을 가지고 그 인터넷에 찍어보면 그 동네에서 같이 온 곳에 정부에서 그 허가를 낸 약, 그 처방약을 파는 곳이 있습니다. 예. 그게 이거 지역마다 군데군데 있어요. 쉽게 찾을 수가 있습니다. 인터넷에서. 속초에도 있습니다. 그러면 뭐 의사 처방 없이 그냥 약병만 가지고 와가지고 약병 얘기를 하면 그냥 살 수가 있어요. 약값도 별로 비싸지가 않습니다. 국가에서 허가된 약국입니다. 그러니까 그런 사가지고 드시면 비용이 적게 들고요. 만약에 뭐 그것도 뭐 좀 부담스럽다 그렇게 생각을 하시면은 한국에는 그 보건소 시스템이 잘 돼 있어요. 지역마다.
그러니까 저렴하게 그 전문 의사하고 상담도 할 수가 있고, 그다음에 그 의사의 조언도 받을 수가 있는 건데, 거기서도 이제 물론 보건소에서도 피검사라든가 소변검사 이런 것도 다 할 수가 있고, 또 의사한테 그 진료도 받을 수가 있는데 비용이 쌉니다. 뭐, 저 같은 경우에는 저 보험이 아직 안 나와가지고 보험 들기 전에 저 보건소에 가서 그 물어봤더니 그 소변 검사하고 피 검사하는데 4만 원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4만 원 받고 그 다음날 결과가 나오더라고요. 얼마나 그 저기 이 일반 여행 온 사람이라든가 아니면 보험이 나오기 전에도 이런 보건소를 문턱이 아주 낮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여행 중에도 그냥 가가지고 몸이 좀 편찮으시면 보건소를 방문하시면 됩니다. 뭐 개인 그 건강검진 같은 것도 문의할 수가 있고, 아주 그 보건소가 옛날 보건소지 지금은 보건소가 거의 그 일반 병원 정도 수준이에요. 아주 그 시스템이 잘 돼 있더라고요. 가보니까 옛날에는 보건소 그러면 뭐, 그냥 그 이미지가 안 좋았는데 아주 지금은 보건소 시스템이 잘 돼 있고 그 일반 그 의사도 상주해 있기 때문에 그 여행 중이라든가 이런 그 보험이 나오기 전에는 보건소에 가서 그런 문의를 하는 것도 큰 도움이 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는요, 대한민국의 역이민을 오셔서 생활하시면서 그 좋은 점도 많이 있고 또 단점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좋은 점과 나쁜 점, 단점과 장점에 대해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보는 사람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습니다. 끝까지 잘 봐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영상을 만드는 저에게 아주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